자네는 지금 가만히 있지 못하고 계속 움직움직거리지 않나? 이러면 관객들이 믿지 못하네. 어? 더 큰 존재가 되기 위해서 한 곳에 딱 뿌리 박혀 있어야 돼.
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다시 한번 해보게. 자, 이번에 다른 미션을 한번 줘보겠네. 아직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조금 솔직히 내가 좀 너무 과한 걸 요구한 것 같기도 해.
부족한 것 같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<laughs> 이건 좀 내가 좀 mistake야. 어? 자, 그러면은 일단 한 곳을 보라고 배운 적이 있을 거야. 어?
예.
한 곳을 뚫어지게 보고, 어? 대사를 치는 거지. 사실 한 곳을 보는 것도 힘들어. 맞지? 이 관객이랑 눈을 마주치면은 피하게 돼 있거든.
예.
응? 사람 눈이 가장 무서운 법이야.
맞습니다.
근데 관객들 눈은 무서워하면 안 돼. 우리는 관객들 위에 있기 때문에. 알겠나?
예.
보면서 그 귀를 눌러줘야 돼.
알겠습니다.
어? 자, 한 곳만 쳐다보는 거야. 한 곳만 딱 쳐다보고 대사를 치는 거야. 어? 딱 보고, 어머니, 절 왜 낳으셨습니까? 자, 이 대사.
죄송합니다. 여기 구내염이 생겨가지고. 그럼 저는 어디를 보면 되겠습니까, 선생님?
재백이 자네, 저 A열 4번을 보게.
에이.
A열 4번을 보고,
저 어머니 오신 것 같습니다.
좋아. 이런 상상력이 좋아. 어? 자, 어머니가 진짜로 올 수도 있어. 그럴 때 어떻겠나? 너무 부끄럽단 말이지.
예.
어? 하지만 이 어머니도 자네를 배우로 인정하는 순간 이건 끝난 거네. 안 그렇나? 내 자식인데, 내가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 연기자로 받아들이고 울고 슬퍼하고 기뻐하는 순간 그거는 끝난 거네. 자, 저기 어머니가 앉아있어. 어? 자, 어머니한테 대사를 치는 것이야. 왜 나를 낳으셨습니까?
예.
자, 알겠나?
예.
자, 하게.
어머니! 왜 저를 낳으셨습니까?
어떤가?
어머니가 낳으신 것 같습니다.
자네의 눈빛이 좀 미세한 흔들림이 있었던 걸 알고 있나?
보이셨나요?
그럼 이 시선 처리가 좀 힘들지?
예.
그럼 내가 어떤 그런 팁을 하나 주겠네.
예.
이 시선을 따라가는 거야.
아.
어?
예.
이게 약간 연습할 때 도움이 될 걸세.
예.
어? 이런 거는 뭐 누구도 알려주지 않아. 나 김불암만이 할 수 있는 거지.
예.
어? 자, 이 슬픈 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야. 가지고 있으면서 한 곳만 집중하게. 그러면서 이 시선을 따라다니는 거지.
어디를
자, 이 손가락을 따라다니는 것이야.
알겠습니다.
알겠나?
예.
자, 자, 슬픈 느낌을 가지고 있어야 돼. 슬픔을 끌어내. 그렇지. 더 끌어내란 말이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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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게 무슨 슬픔인가 이거는? 응? 자네는 거짓 슬픔이야 지금도. 어? 뭐 발이 찌은 슬픔인가 아니면 뭐 어떤 슬픔인가?
연기를 못하고 있는 제 자신에 대한 슬픔이었습니다.
그거야, 그거야. 아, 나 지금 눈물이 날 것 같네. 재백이. 내가 왜 감동받는지 알아? 지금 연기를 못하는 그 슬픔이라 얘기했잖아.
예.
진짜 진정한 자신의 속마음을 처음으로 나한테 얘기했네. 응? 그 감정을 처음으로 끄집어냈어.
맞습니다.
그러니까 바로 진실된 연기가 나올 수 있었던 거야.
예.
어?
네.
아, 재백이 나 놀라워. 어?
부끄럽습니다, 선생님.
인재야. 응. 자, 그럼 한번 따라가. 이것만 하면은, 통과하면은, 아, 이제 쭉쭉쭉 갈 수 있는 거야.
예. 알겠습니다.
자. 자, 슬픔을 또 끌어내지 않았잖아, 재백이. 어?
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슬픔을 일단 끌어내란 말이야. 응? 자, 여기서. 괜찮아, 괜찮아. 연기 잘할 수 있네.
지금 왔습니다.
연기 잘할 수 있어. 어?
지금 왔습니다.
끌어내. 일단 올려, 올려. 자, 자, 집중! 자, 여기 보게, 여기 보게! 자!
아유, 여기 너무 빠르게 하시면은.
자네는 이미 놓쳤어. 응?
아니, 죄송합니다. 제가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?
자네. 일단 하기 전에 자네는 감정도 놓쳤고 시선도 놓쳤어. 자, 어떤가? 처리가 안 되니까 감정이 안 나오지 않나?
예.
따라가기 급급한 거야.
예.
시선 처리가 안 되니까 감정이 마음대로 노는 거야.
예. 알겠습니다.
처리가 안 되고 있어, 지금. 나 한번 해보게. 자, 감정을 나도 끌어올리는 거야.
예.
슬픈 감정.
괜찮으신가요?
자, 됐네.
어떤가? 응? 어떤가?
이 감정을 가지고
감정을 가져 놀지?
끝까지 시선 처리하신 것 같습니다.
감정을 마치 레고처럼 조립하지 않니? 이거야.
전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.
재백이 일로 와보게.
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연습을 조금만 하면은 이 관객 앞에서 이 시선을 두는 것이 부담스럽지 않게 될 거야. 어?
알겠습니다.
집에서 연습을 해보게.
예.
그 동영상 찍어서 보내고.
숙제인가요?
숙제야. 알았나?
알겠습니다.
알았어. 가봐.